오늘은 추수감사절입니다. 제가 뭐 이렇게 좀 습관 같은 게 하나가 있는데요. 뭐냐면 이렇게 글자를 보면 그 뜻을 꼭 찾아서 봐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삼각형이라는 글자가 있잖아요. 그러면 꼭 국어사전에서 찾아서 봐요. 그래서 오늘도 추수감사니까 글자를 그 국어사전에서 찾아봤어요. 추수, 이게 추수감사가 한문이거든요. 추수, 추 뭘까요? 그렇지. 그럼 수는 거둘 수예요. 그러니까 가을에 거두는 것을 기억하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가을하면 우린 곡식이 막 이렇게 여물잖아. 그거를 이렇게 거두는, 그건 뭐예요? 이렇게 수확하는 그것을 감사하는 날이래요. 감사 쳤는데 감사 뜻이 몇 개일까요? 감사도 한문이에요. 한문. 감사 뜻이 몇 개일까요? 어? 몇 개? 세 개. 아니에요. 몇 개 같아? 비밀이야? <laughs> 몇 개 같아요? 감사. 감사가 몇 개쯤 있을까요? 어? 몇 개? 5개. 아니에요. 어떻게, 누가 말했어? 15개? 어떻게 알았어? 아, 진짜? 아, 원래 알았던 거야? 대박. 감사를 쳐보니까 뜻이 15개가 나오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추수, 그 감사 15가지를 이렇게 넣으면 전혀 다른 의미로 우리가 안에 다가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첫 번째 대박인 게 1번이 뭔지 알아요? 1번? 은어인데 그 10만 있잖아요. 저기 가서 인삼 캐는 사람들, 산삼 이런 거. 10만이들이 감사하면 뭔지 알아요? 고추장. 고추장을 감사라고 한대요. 그리고 여러분 뭐 역사에 보면 감찰사 있잖아. 그런 것도 감사야. 그리고 감이 한문으로 달콤하다라는 뜻의 감자도 있거든. 그 달콤하다 할 때 감이랑 죽을 사를 붙이면 달콤한 죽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죽었을 때 이렇게 감사라고 한대요. 그리고 여기 직장 다니는 선생님들이 감사를 되게 싫어하거든. 이게 조사받는 거야. 조사받는 것도 감사예요. 그리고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감찰사도 감사라고 하고, 그리고 절에서도 감사라는 표현을 쓰고요. 한 의학에 보면 감사라는 질병도 있어요. 그러니까 추수 <laughs> 고추장이 될 수도 있고요. 추수 감찰사가 될 수도 있고, 추수 조사받는 거일 수도 있어요. 왜냐 봐봐, 이렇게 조사받는 것 얼마나 잘 걷었나 검사하는 것도 감사가 되니까. 그러면 이 감사의 뜻 중에 여섯 번째가 아니고 여덟 번째 뜻, 오늘 여덟 번째 뜻인데 그 여덟 번째 뜻이 뭐냐면 고마움을 나타내는 인사. 그리고 두 번째로 고맙게 여김 또는 그런 마음, 이런 것을 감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추수감사절은 무엇이냐면 가을에 거두어들인, 그러니까 우리들의 삶 가운데 거두어들인 것을 막 조사해서 얼마나 가졌나 이거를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것이 내가 거뒀던 것들을 보고 누군가 어떤 존재한테 고맙게 여김을 표현하는 날이에요. 자, 근데 때로는 추수감사절 할 때 이 감사가 내가 얼마, 하나님, 아니면은 뭐 사람들 제가 이 정도 거뒀어요. 아, 이렇게 많이 거뒀네요. 이렇게 드러내는 날처럼 보일 때가 있어. 그러면 그건 추수감사절의 의미를 모르는 거예요. 추수감사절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걷어들여서 우리 것이 된 것처럼 여겨지는 것이 고맙게 여기는 어떤 존재한테 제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표현하는 게 추수감사절이에요. 제가 그러면서 이렇게 막 봤는데 그 감사라는 그 또 검색했지. 내가 또 두 번째 하는 게 뭐냐면 또 있어 보여야 되니까 강호동이 맨날 하는 게 있는데 명언 대잔치 같은 거 하잖아. 그래서 맨날 이런 감사라는 뜻이 있으면 그 다음에 국어사전을 찾아보고 감사를 주제로 한 명언을 또 찾아보거든. 또 있어 보여야 되니까. 그래서 본 회퍼라는 사람이 있거든요. 자, 본 회퍼라는 독일의 유명한 목사님이 있는데 그 목사님 감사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 같이 읽어보고 메뉴에 있는 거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감사를 통해 인생은 풍요해진다. 우리가 감사하면요, 이 본 회퍼라는 이 사람은 뭐라고 했냐면 인생이 풍요해진다라고 했어요. 감사 안 하면 뭐 궁핍해지고 감사 안 하면 쪼들리고 이렇대요. 그러니까 감사하면 풍요해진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트랄로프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트릴로프, 죄송해요. 시작. 것은 신이 주신 능력을 제대로 이용하는 것이다. 여기서 신은 사실 이 사람은 유럽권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고 얘기하는 건데 어쨌든 타종교 뭐 다 떠나서 신이라는 존재를 믿는다면, 근데 사실 무신론도 자신을 믿는 거기 때문에 신이라는 범주 안에 들어가요. 자, 신이라는 존재를 믿는다면 가장 감사해야 할 것은 신이 주신 능력을 제대로 이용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감사하면 신이 주신 능력을 우리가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 통로의 키가 되는 거, 뭐 열쇠가 딱 되는 게 뭐냐면 감사합니다 하면 우리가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능력을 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세 번째로 아이작 왈톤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시작. 하나님은 두 개의 거처가 있다. 하나는 천국이요, 하나는 사랑하고 감사하는 마음이다. 하나님께서 두 군데에 거하신데 물론 모든 곳에 거하세요. 이 사람이 이야기한 것은 하나님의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기 위한 것인데 하나님이 계신 곳이라고 하면 먼저 천국, 두 번째는 하나는 사랑하고 감사하는 마음이다. 이 말은 위에 있는 트릴로프의 이야기와 연결이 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감사하는 곳에 하나님이 있는 게 당연한 거죠. 자, 우리가 감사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 나가게 돼. 그러면 우리가 감사하는 순간 하나님이 그 자리에 함께 일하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감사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우리 감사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자, 뭐 설득이 잘 안 된 것 같아. 그럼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감사라고 되어 있어요. 감사라고 되어 있어요. 자, 앞에 14절에서 감사라고 되어 있어요. 감사로 예배드리, 제사는 예배고 감사로 예배드리라고 했어요. 15절에 보면 감사한 자들에게 주어지는 자격이 있어. 15절 말씀 우리 좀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 15절 말씀 성경책 피신 친구들은 같이 읽겠습니다. 15절 말씀 시작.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감사한 사람들에게 뭐가 주어지냐면 하나님 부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 거야. 감사한 사람들에게 무엇 자격이 주어지냐면 건져주시는 자격이 주어지는 거야. 감사한 사람들에게 어떤 능력이 주어지냐면 하나님이 그 감사한 것을 통해서 우리를 영화롭게 만들어 주신다고 돼 있어요. 그럼 감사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 자, 지금 한 반 정도 설득되고 있어. 자, 동의하든 안 하든 상관없어요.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으니까. 다시 한번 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시 보고 이야기할게요. 본 회퍼라는 목사님 뭐라고 했냐면 감사를 통해 인생이 풍요해진다라고 했어요. 자, 우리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인해서 인생이 풍요하게 되는 건 당연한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힘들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 되게 힘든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능력을 허락해 주셔서 그 삶이 풍요해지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왜 감사해야 되는지 또 얘기해 볼게요. 우리들의 능력으로 사실 이제 고3 친구들 17일 정도 남았는데, 그죠? 17일 몇 시간 뭐 남았는데 <laughs> 뭐 17일 남은 시간 동안 열심히 공부했어요. 자신의 능력으로 공부하는 거죠, 사실. 손가락에 힘 없으면 펜 못 잡고 OMR 카드 할 때 힘이 쫙 풀리면 쫙 그어져서 진짜 인생 쫙 그어지죠. 그리고 OMR 카드가 <laughs> 뭐 하여간 그렇게 되는데, 그리고 또 만일에 잘 보이던 눈이 갑자기 시력이 안 보이지 않는 이상 우리는 눈으로 보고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들의 능력으로 공부하고 있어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들의 능력으로 갖지 못한 한 가지가 있어요. 뭔지 아세요? 호흡이에요. 자, 힘이 빠져서 펜을 못 쓸 수 있어요. 그러면 수능 도우미 불러서 저 1번에 4번 체크해 주세요. 2번에 3번 체크, 이렇게 할 수 있거든. 그리고 눈 안 보이면 점자도 있어요. 그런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 다 준비되어 있어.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하려면 딱 한 가지, 호흡이 필요해요.
자, 좌심방에서 우심실로 들어가는 이 상황들 속에서 그것이 우리들 마음대로 이렇게 내뱉고 다시 받아들이는, 거꾸로 말했을 수도 있어. 그 내뱉고 받아들이는 <laughs> 그것을 우리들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없어. 그러면 우리들이 하고 있는 지금 이 상황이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땐 조금 열등해 보일 수도 있지만 그 열등해 보이는 것조차도 하나님이 호흡을 허락하시지 않는다면 그것을 누릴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오늘 담임 목사님이 제가 오늘 설교할 때 좀 좋은 아이들에게 좀 설명해 줄 수 있는 좋은 예화가 없을까 고민하고 있는데, 오늘 일부 예배를 드리는데 담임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야. 여러분, 스누피 아시죠? 스누피라는 그 하얀 게 있잖아요. 하얀 게, 머리 없는 게. 그 스누피가 이렇게 딱 있는데 그 부활절이야. 부활절인데 개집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딱 서 있었대. 근데 집주인들이 칠면조를 막 먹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어이씨, 나는 개밥이나 먹고 칠면조 먹고 싶은데 막 짜증난다 이렇게 하고 있었어. 근데 실루엣처럼 지나가는 한 가지가 뭐냐면, 너가 칠면조라면 지금 너는 저 식탁 위에서 죽었다, 이런 게 딱 오는 거야. 여러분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은 어느 누군가에게는 감사의 제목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여겨지는 모든 것들이 어쩌면 누군가에게는 감사의 제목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요한 것은 사람들은 뭔가 좋아 보이고 안 좋아 보이는 것들이 있어서 감사한 것을 감사로 여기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믿는 게 전제인데, 믿는다면 감사를 통해 인생이 풍요하게 되는 거예요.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리고 가장 감사해야 할 것은 신이 주신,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제대로 이용하는 것. 감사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랑하고 감사하는 그 마음에 거하신다고 하셨다는 이 이야기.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감사하는 자들에게 너무 하나님 힘들어요 했을 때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힘들어요 라고 하는 그 사람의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거. 우리 고3 친구들 감사하는 마음으로 17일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제가 수능을 3번 봤기 때문에 한 달 남은, 지금 한 달도 안 남았지만 한 달 남았을 때 어떤 마음이 드는지 알아요? 아까 예은이도 그런 얘기 하던데 내일 당장 시험 좀 봤으면 좋겠다고. 내 실력 느는 것 같지도 않은데 당장 내일 좀 봤으면 좋겠다고. 그런 마음으로 내가 3년을 보냈어. 어쨌든 그 수능 그 시간에 뭐 어떻게 보내든지 간에 하나님, 어느 누군가에게는 낙엽처럼 사라져버린 이 시간에 제가 숨 쉬면서 이 시간을 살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면서 분명 힘든 게 있을 거예요. 고3 친구들. 그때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호흡 허락하셨는데 그거 너무 감사한데 솔직히 수학 점수 조금 올랐으면 좋겠는데요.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그렇다고 막 하나님이 뭐 5점 10점 주는 건 아니에요. 공부하는데 집중력을 주실 거예요. 그리고 뭐 여기 뭐 대학 합격한 친구들도 있을 텐데 그 친구들은 하나님, 그 대학 합격한 거 너무 감사한데 지금 염려되는 게 있어요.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도와주신다고. 우리 고1, 고2 친구를 내가 아까 우리 예은이한테 보여줬는데 역카운트 하는 거가 있는데 그게 2018학년도 수능도 있는데요. 그 밑에 뭐 있는지 알아? 2019학년도 수능이 있는 거야. 지금 2019학년도 수능도 역카운트 되고 있어. 우리 고2 친구들 이제 수능 준비해야 되잖아. 대학 준비해야 되잖아. 대학 안 가도 괜찮아요. 사회 진출해도 상관없어. 어쨌든 간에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는 첫 시작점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호흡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추수감사절 뭐라고요? 거두어들인 것을 감사하는 거예요. 그 감사가 뭐라고요? 하나님 이거 주신 거 와 이렇게 조사해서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 나에게 주셨네요. 그 감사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추수감사절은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 오늘 집에 갈 때요, 제가 그 20살 딱 됐을 때 제 아는 형님이, 청년부 형님이 이런 걸 시켰어요. 정환아, 집에 가서 꼭 그걸 해봐라. 감사한 제목 100가지를 써봐라. 처음에는요, 제가 그때 기타 쳤거든요. 하나님, 제가 기타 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좀 그런 경향성이 있는데, 하나님 제가 잘생겨서 감사합니다. <laughs> 하나님 뭐 그때 싸이월드 막 유행할 때 하나님 제 싸이월드 친구가 몇 명이라서 감사합니다. 뭐 하나님 뭐 이런 거 진짜 막 주주절 했는데 한 20개 넘으니까 쓸 게 없는 거야. 뭐 썼는지 알아요? 하나님 새끼 손톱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laughs> 저에게 콧구멍이 2개인 거 감사합니다. 그리고 코털을 주셔서 뭐 먼지를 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이런 거 썼는데도요 50가지가 안 넘는 거야. 그러다가 50개 넘으니까 진짜 세세하게 쓰기 시작하는 거야. 100개 다 딱 쓰는데요, 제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눈물이 나더라니까. 내가 미처 생각하지도 못했던 그런 감사의 제목들이 제 주변에 있었어. 여러분, 어쩌면요 우리가 인식하지 못했는데 우리들 주변에 진짜 많은 감사의 제목들이 있어요. 오늘 꼭 집에 가셔서 100가지 꼭 써보세요. 100가지 다 써보고 나에게 이렇게 감사의 제목들이 많네? 그거 꼭 느끼시고 오늘 하루 그리고 내일 좀 행복하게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세포 하나하나, 근육 하나하나가 우리 안에 감사함으로 다가올 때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더 풍요하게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이 들숨과 날숨이 감사함으로 다가올 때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 우리를 통해 사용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신경 조직 하나하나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것을 믿고 감사할 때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막 뭔가 초자연적인 능력 우리 안에 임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감사하는 그 한마디를 통해서 우리들이 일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잊어버리면 안 돼요. 절대 잊어버리면 안 돼요. 우리는 감사할 내용들을 조사해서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러이러한 제목들을 나에게 감사를 허락하셨네라고 여기며 하나님께 감사합니다라고 표현하는 시간이 오늘이에요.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가 감사하다라고 표현할 때 우리의 모습을 좀 잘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모습을 보면요, 우리 같이 찬양할 건데요, 너무나도 비천하고 수치와 조롱이 우리들 주변에 있어서 홀로 남은 것 같이 여겨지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을 수도 있어요. 다른 친구들이 잘하는 것들을 우리는 잘 못하는 것처럼 여겨지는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하나님께서 그 수렁에서 우리를 건져 주시는 거예요. 그 가사가 오늘 여기에 다 나와 있어요. 이 찬양의 가사가요, 여러분 감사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